저희 늦게 심은 참깨입니다. 어, 늦게 심어서 꽃이 안 피고 그런다고 해가지고 저희 남편이 아 이거 포기하고 배 버려야 되겠다 막 그랬는데 이렇게 송이 열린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어우, 이 노래기 노래기 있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노래기가 엄청 많네요. 아, 아 냄새 냄새 아이고 노래기 냄새나. 어, 여기 알집 이거 좀 보세요. 이거 띄면 안 되겠는데 그래도 음 근데 비 온다고 태풍 송다 온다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늦게 심어서 줄을 안 띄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줄 띈다고 왔어요. 어? 근데 이거 흰 무슨 병이 왔네? 아, 모두 싹 줘야 되겠네요. 아, 위에 우리 남편이 딴 것은 토실토실 여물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크는데 지금 따면 안 되지 않냐 막 그랬는데 순 잡아줘야 되겠네요. 순 잡아준 거는 밑에까지 토실토실하게 여물었네요. 늦게 심었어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까지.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와, 꽃 밑에는 안 달렸어요. 근데 위에부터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래도 열 개는 달렸네요. 다른 데는 막 열다섯 개, 스무 개 이렇게 달렸다는데 그 늦게 심은 것이라서 그러겠죠? 참깨입니다. 줄 껴졌어요.